안녕하세요. 미국 주식 버드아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시장이 마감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시장은 삼 대 지수 모두 약보합 또는 강보합 마감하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에 시장 자체는 횡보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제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을 간단하게 살펴보면은 테슬라 같은 경우는 제가 지난번에 봤던 구백칠십 불 바닥 근처까지 이제 찍었고요. 뭐 바닥 이제 기술적 분석의 바닥은 찍었다고 봐야겠죠. 어, 횡보하다가 어, 장 끝나기 전에 기관 매수세가 이렇게 들어오면서 다시 천불을 회복하는 모습을 이제 보여줬습니다. 어, 테슬라 같은 경우는 어, 이때가 저는 이제 무릎의 가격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지금 일론 머스크가 주식이 아직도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여길 충분히 깰 수 있지만 어, 이 정도 되면은 매수를 하고 싶었더라면 한 번 정도는 분할로 들어갔어야 되는 구간입니다. 구백칠십 불 부근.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어, 저는 이미 테슬라가 포트폴리오에 상당 비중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뭐 저는 따로 추가 매수를 하고 있지, 하고 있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레모네이드랑 어, 마일이 오늘 많이 하락했죠. 레모네이드가 이 점 팔 퍼센트 하락했고요. 메트로마일이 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어, 이제 합병 뉴스가 나온 뒤부터 이 주식이 같이 움직이는 모습을 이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메트로마일 열아홉 주를 레모네이드 한 주로 이제 바꿔준다고 해요. 합병을 하게 되면은. 그럼 메트로마일의 지금 한 주당 가격이 삼 점 이잖아요. 삼 점 이 곱하기 십구를 해주게 되면은 육십 점 팔 불이 나옵니다. 이처럼 어, 조금의 차이는 있을 수 있지만 둘이 이제 같이 움직인다. 앞으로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됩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제 레모네이드의 주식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어, 레모네이드 주식 가치가 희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주가가 당분간 좀 좋기는 어렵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 그러면은 이제 오늘 레모네이드와 이제 메트로마일이 왜 빠졌냐? 오늘 메트로마일에 이제 실적 발표가 있었습니다. 실적 발표가 있었는데, 어, 저는 이 실적 발표를 봤을 때 진짜 레모네이드가 이걸 왜 인수했지 이런 생각을 조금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자, 일단 뭐 간단하게만 살펴보면은 이 메트로마일은 자본이 잠식된 기업입니다. 부-, 이제 부채가 이제 거의 뭐 삼백 밀리언 정도 있습니다. 삼백 밀리언 정도가 이제 빚으로 있는 기업이고, 인수를 함으로 인해 이 삼백 밀리언은 이제 레모네이드의 이제 부채로 이제 들어오게 됩니다. 자, 이제 순손실을 살펴보게 보게 되면은 이제 이십육 밀리언의 순손실을 이제 기록을 했습니다. 사실 이 재무제표나 실적을 봤을 때는 도대체 이 회사를 왜 인수를 했을까 이런 생각이 이제 들죠. 그래가지고 뭐 단기적으로는 레모네이드가 지금 자동차 보험을 일리노이 한 개 주에서만 시작을 했습니다. 한 개 주에서만 시작을 했기 때문에 어, 단기적으로는 이 매출이 이제 쉽게 늘기가 힘들 것 같아요. 이게 뭐 이제 적어도 뭐 열 개 주 이상에서 해야 의미가 있지 않을까 싶은데, 어, 그렇기 때문에 레모네이드의 이제 실적 적, 적자 폭이 앞으로 더 확대가 될 가능성이 이제 많겠죠. 그리고 이 메트로마일에도 투자가 이제 계속 들어갈 거니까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레모네이드 주식은 당분간 상승은 어렵다. 그래서 저는 지금 추가 매수는 따로 이제 안 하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제 자, 자동차 보험이 여러 주에서 출시를 하면은 그때부터 이제 매수를 하는 게 좀 바람직해 보이고요.
이제 이거는 뭐 메트로마일 인수가 좋다 안 좋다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어 저는 이 메트로마일이 가진 기술에 대한 값어치를 저는 평가를 하지 못해요. 왜냐면 전 이쪽 전공자가 아니고 이쪽의 경영진도 아니기 때문에 저의 지식으로는 어, 이 회사의 자본이나 이런 실적에 대한 가치가 아니라 이 기술에 대한 가치를 저는 절대 평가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제가 믿는 씨이오가 인수를 한다고 하니까 뭐 굳이 손절은 안 하더라도 일단 당분간은 추가 매수를 안 하고 지켜보는 흐름을 가져가자, 그런 포지션을 이제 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 포트폴리오에 조금 크게 비중 있게 영입한 게 어 이제 메타, 메타 플랫폼스입니다. 자, 이제 메타 같은 경우에는 그동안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모두 급등을 할 때 혼자 이제 소외가 되어 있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 분위기를 편승한다면은 그냥 단순 테마로서도 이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다, 이렇게 지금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리스크는 사 분기 전망치가 지금 너무 높게 잡혀 있습니다. 이피에스가. 근데 지금 흐름을 봤을 때, 그리고 지금 이 인플레이션이나 이 물가 상승 흐름을 봤을 때, 어, 요 전망치 달성은 좀 힘들지 않을까. 만약에 어, 실적 발표 전에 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됐다가 요 전망치 아래로 어, 실적을 기록하면은 주가가 또 단기간에 급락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메타를 투자하실 때는 메타버스의 비전을 보고 장기 투자하시거나 아니면은 실적 발표 전에 매도하는 그런 수익 매매를 개인적으로 지금 추천하는 상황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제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 리뷰를 모두 마쳤고요. 오늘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버드아이였습니다.